혹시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올인원 PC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2022 올인원 27V 코어 i7 인텔 12세대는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제품입니다.
Artlist.io.
27인치 대형 화면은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인텔 12세대 i7 프로세서는 빠른 처리 속도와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합니다. 깔끔한 일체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세련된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을 갖추어 오랜 시간 믿고 사용할 수 있어 업무와 여가 모두를 만족시켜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